국영화와 전교조의 이념 교육을 반대한다. 우리 경제가 후손들 잘 살도록 하기 위해서 경제정책이 필요한데 후손들이 다 되어가는데 뭐 되겠나?
그러니까 저기
그것도 수정안을 또 내.
국회를 열어야 수정안을 낼 거 아닙니까? 국회는 전진 없는 중단 상황입니다.
긴급조정권도 없고.
위원장님, 일단 저희의 발의한 것도 있고 한나라에서 제출 안 됐으니까 다시 한번 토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?
독립적인 상임위원회인데 위원장님이 결단하시면 뭐 그런다고 한나라당에서 뭐 징계하겠습니까?
내가 내가 뭐 계획 해봤자 뭐
국가를 위해서. 아니 더구나 이건 내년 예산하고 직접 연관이 있잖아요.
근데 국회가 전반적으로 큰 틀에서 정상화돼야 가능한 거죠. 그렇지 않습니까? 국회가 전반적으로 지금 정상 타임을 붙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국회 정상화가 어느 정도 돼야 상임위가 정상적으로 돌아가.
아니 왜 교육법안 가지고 왜 재경을 스톱하냐고요?
그럼 다른 상임위는,
지금 재경위원으로서 좀 임무를 하시는 겁니까?
본회의가 중단돼
그럼 다른 상임위는 왜 중단돼?
그건 우리가 아빠 아니죠. 재경위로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.
국회라 하는 게 전반적으로 큰 틀에서 지금 본회의조차 안 되고 있는 마당에
국회는 아니 재경위는 돌아가야 되지 않습니까? 재경위는.
시민은 할 수 있죠.
재경위도 심의되지 않습니까? 그럼 또 조속처리 아닙니까? 그 책임 지시하냐고요.
그렇게
그 책임 지시하냐고요.
아, 이상민 말씀 맞아.
그럼 그렇게 하시자고요.
말씀 맞다고.
지금 여기 와서 지금 똥다, 아까 왔을 때 말입니다. 내가 진짜 기가 막혀서. 지금 최경환 의원님한테 지금 재경 얘기해야지, 지금.
국회를 그러면 재경이 따로 본회의 따로 그렇게 합니까?
재경 얘기해야지, 지금 다른 위원 얘기합니까? 예?
이 원만한 회의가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
원만한 얘기가 뭐가 진행이 안 됩니까? 다 출석하면 되지.
열어놓으면 맨날
무슨 뭐, 국민한테 장통수장만 장난하는 겁니까, 지금? 그래서 한번 하고, 뒤에 한번 하고, 그러면 안 되잖아요.
언제 충분한 소위가
아무리 정치라고 하지만.
일방적으로 표결을
뭐가 일방적입니까, 일방적이.
그 부동산법이나 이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뭐 안 되겠다 하는 입장도 아닌 것이고 누차 얘기.
그럼 하세요, 그러면은. 말씀만 하지 마시고.
국회가 정상화돼야 하죠.
뭐라고요? 재경이 얼마 되겠어요? 재경이 얼마 되겠어요?
아, 내가 말씀 좀 조용조용히 하세요.
지금 뭐 장난하는 겁니까, 지금?
우리끼리 합시다. 좀
여기 회포하러 온 거야?
누가 해보라고 합니까, 지금?
왜 강제로 책상 두드리고 난리야?
아니, 식성수는 뭐 잘못된 거 있습니까?
아니, 저기 지금 감써봐요. 저기 우리 회의 정상화 좀 톤 다운 시키고요.
위원장님 회의 진행 안 하는 건 잘하는 겁니까, 지금?
차분차분하게.
그 지역으로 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곧 아침.
드디어 오늘 결전의 날이 다가왔습니다. 오늘 오후 4시 30분에 시청 앞에서 사법 무효투쟁과 우리 아이 지키기 구국투쟁대회가 열립니다. 날씨가 굉장히 푸근해지는 거 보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 같습니다. 아마 오늘 성령이 안 입어도 시청 앞에 갖다 볼 것 같습니다.
다 챙겼어요.
자, 비공개로 하겠습니다.